이렇게겠지. 이거 없고, 이거 없고, 이렇게죠. 오케이. 전신주는 오케이. 이렇게 하죠. 눈에 거슬리니까. 카피 떴지? 그럼 밑에서 그럼 여기서 이게 있어야 되네. 이렇게 해서 큰 거, 여기서부터는 큰 거 쓸게요. 여기 있다. 큰 거가 얘죠. 얘가 주는, 받는 거, 얘 주는 거. 오케이. 야, 오케이. 큰 거 보라색. 존내 크네. 하나, 두 칸 띄워야 되죠? 기본적으로 두 칸 띄우는 게 좋아. 아, 이거는 그거잖아. 주는 거잖아. 받는 거 얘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전기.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신호기. 하나, 둘, 셋. 얘가 처음에 로켓 제어장치 뒤쪽에다 걸어 놓을게요. 이거는 그냥 식별용이기 때문에 박아놔도 상관이 없습니다. 중간 생산품, 로켓 제어장치, 얘는 중간 생산품, 이거 저밀도 구조물, 중간 생산품, 이거는 로켓 연료. 전용 코드를 쓸까? 이게 뭐 안 쓰고 있지? 9번? 보자. 잠깐만 생각을 해보자. 대포동 하면 떠오르는 번호가 뭐가 있죠? 6인가? 6인가? 보통 6시 불바다 이러잖아. 북한 사람들이 6시 불바다 이러잖아. 어? 대포동이 뭔지 몰라? 6번. 1에서 3번 절대 사용금지. 1에서 3번 절대 금지 사용금지. 6에 1번, 6에 2번, 6에 3번, 6에 3번. 녹색, 녹색. 1번은 제 전용입니다. <laughs> 1번 네트워크는 제 전용이에요.
오케이. 에스디에이치님, 요거 신호기도 자동화 가능하신가요? 가능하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오케이. 오케이랍니다. 오케이라고 하네요. 붙이고, 붙이고, 붙이고. 북한 어뢰 하면 1번이라고? 아, 북한 어뢰도 있구나. 그럼 로켓 격납고가 이런 식으로 자꾸 지어지겠네요. 카피를 뜨면 이렇게겠네. 카피. 하나. 이게 뭐죠? 스피드 신호기. 이게 또 뭐죠? 넣을 수 있나? 들어가네? 야, 신호기 더 들어간다. 신호기 더 들어가는데? 신호기 더 떡칠이 되네요. 신호기가 더 떡칠 되는데? 아, 근데 이만큼 개 떡칠을 할 필요가 있을까? 하... Beacon. 이거를 개 떡칠할 필요가 있을까? 컨트롤 X. 나 밑에 최대한 내리자. 이렇게 최대한 내릴게요. 근데 이거 분해 속도 왜 느려? 최대한 내리는 걸로. 위치를 여기다가. 오케이, 좋구요. 더 내려가네? 요도 들어가네? 야, 사이 간격 두 칸까지 되겠는걸? 어? 레이아웃을 좀 수정을 해야겠는데요? 이걸 일단 날리고.
X를 해서 하나, 둘, 셋 이렇게 하면 이게 더 들어가네? 더 떡칠되는데요. 하나, 둘, 셋. 오야, 여기까지는 안되지. 그래, 딱 요만큼이 효율이네. 그러면 이게 이렇게 드르륵 돌릴 수 있는데? 여긴 닿나? 하나, 둘, 셋. 닿네? 이거 미친듯이 찍어내겠는데 이거? 됐다. 됐네. 되는데요? 그럼 이걸 왜 이렇게 처음에 루루님이 짜놨지? 안쪽엔 스피드, 바깥쪽에는 효율성. 안쪽에는 생산성, 바깥쪽에 스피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레이아웃 팍 짜면 될 것 같은데. 이거는 굳이 이걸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착, 착, 착. 그리고 전신주 위치 좀 수정해 줄게요. 아, 보기 좋다. 보기 좋죠? 이렇게 한 레이아웃을 짰네요. 그러면 지금 내 모듈 들고 있잖아. 적용되는지 보자. 일단 꾸겨놓죠. 얘는 왜 작동 안 하지? 전신주도 좀 새로 깔아줘야겠네. 됐다. 스피드 모듈, 효율성 모듈, 스피드 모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빨라졌어, 빨라졌어. 그래, 그래. 빨라졌어, 빨라졌어. 본격화하면 이거 대박인데요? 현재 15발째 쏘고 있습니다. 야, 얘네들만 해도 좀 충분히 쏘겠는데?
인공위성은 잘 만들고 있나? 뭐 하나하나 만들고 있네요. 로켓 제어장치, 로켓 장치 여기죠. RPM, 분당 RPM 지금 1 나오지 않나요? 분당 한 발씩 쏘는 것 같은데, 이게 내가 알기로는 로켓 격납고가 이 상태가 딱 1RPM으로 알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계속 쏘는 게 1RPM으로 알고 있거든. 간모듈 지금 이제 연구하고 있죠. 맞죠? 연구 속도가 왜 이리 느려? 느려 터졌는데? 연구는 할 게 충분히 되죠 지금. 맞네, 11K 됐네. 어야, 본격화 되겠는데? 신호기 혹시 만들기 힘든가? 아, 이거 신호기가 금방 하겠는데? Beacon. UPS 탓이에요. 여기죠? 혹시 많이 만들어 놨나요? 오, 야! 많다. 횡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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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횡령! Intercept! 슈박. Intercept 완료. 저기 어디야? 어디야? 여기. 저 업글 할게요. 여기를 속도로 바꿀까? 속도로 바꾸면은 속도 썩자. 3대3 하고, 어차피 지금 우리가 연구를 있잖아, 뭐 딱히 뭐 쓸데 없어요. 내가 제일 나쁜 사람이라고? 아, 절대 아니야. 나쁜 사람 많습니다. All speed로 할까? 지금 뭐 사펙 썩어 넘치니까, 그래, 사펙이 썩어 넘치니까 all speed로 할게요. All speed. 기모리. 아, 기모리 미쳐버렸죠? 와, 플러스 2770%. 여기서 혹시 루루린 기지에 뭔가 훔쳐갈 게 없나? 여기 있다. 또 훔치자. 훔치기. 신호기 한 두 개만 박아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 안 들어가네. 두 개.
이 신호기에는 그냥 이게 들어가진 않구나. 하나만 만들자. 오케이. 그러면 30%? 30%. 아, 모듈이 맞다. 맞다. 모듈은 전송할 때 효율이 떨어지죠. 아, 맞다. 분배 효율이 떨어져. 예, 이 정도면 된 것 같아. 어차피 연구할 게 있잖아요. 우리가 별로 없습니다. 연구할 게 별로 없어요. 사실상 간모드를 끝내면 저희가 이제 손댈 게 없거든요. 그 뭐 파워 아머 있긴 한데 우리가 파워 아머를 만들어서 할 게 없어. 코스튬 정도? 파워 아머 만드는 건 그냥 코스튬 정도란가? 아, 맞다. 파워 아머 만들면 인벤토리 늘어나잖아. 아, 맞다. 인벤토리 플러스 있는데. 인벤토리. 근데 지금 인벤토리가 좀 없거든요. 인벤토리 보너스 있죠. 맞네. 인벤토리 플러스가 있네. 와, 인벤토리 200 플러스네. 아, 그럼 내가 갑바를 좀 입어야겠는데? 모듈 갑바라도 좀 입어놔야겠다. 어딨죠? 무기에 있죠. 모듈 갑바라도 좀 입어야겠어. 강철판. 강철. 모듈 갑바 하나 입을게요. 인벤토리 플러스 10이죠. 오케이, 10칸 열었죠? 좋았어. 일단 신호기를 훔쳤으니까 여기에 얘들을 좀 활성화를 할게요. 이걸 다 빼고 이걸 제일 좋은 거를 집어넣고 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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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고, 아, 여기를 빼는 게 아니다. 빼고 여기를 빼나 저기를 빼나 똑같겠다. 일단은 교환 해줬고 신호기. 이거는 본격화되면은 그때 손 좀 보도록 합시다. 볼까요? 괜찮아졌죠? 금방 쏘네. 이젠 금방이죠? 생상 신호기 사이에 속도 신호기 설치하면 안됨? 이거 레이아웃을 지금 변경해도 될 것 같은데?
이거 다 날려버릴까요? 일단 잠깐만 자르고 레이아웃을 내가 다시 짤게. 인벤토리 충분하나? 뭐야 이 쓰레기들은. 쓰레기 버릴게요. 뭐 이상한 거 있네. 보자. 이거를 다 날려버립시다. 날려버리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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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 이래 많아 인공위성. 인벤토리 더럽게 차지하네. 개 많네요. 레이아웃을 다시 짜겠습니다. 관모들 연구 완료했죠. 이제는 저 누구야, SDH님이 힘을 발휘할 차례. 인공위성 보자. 인공위성. 전기가 여기죠. 신호를 얘가 로켓 제어장치, 로켓 제어장치, 그 다음에 저밀도 구조물, 그 다음에 로켓 연료 하나 더, 두 개 더, 세 개 더, 복사, 로켓 연료 붙여넣기, 그리고 복사, 이거 과학팩이잖아. 잠깐만. 복사, 저밀도 구조물, 저밀도 구조물 붙여넣기, 그리고 여기에 로켓 제어장치 붙여넣기, 여기다 달아줄게요. 달아주고 전기 달아줍시다. 달렸죠? 달아주고 다 공급이 안 되네요. 아, 변전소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변전소가 없네.
야, 전기가 다 안 닿네. 어떻게 해야 다 달리지? 응? 아, 야, 이거 beacon이 범위가 다르구나. 야, 씨, 일반 신호기는 beacon 범위가 안 되네. 일단 이렇게 만들어 놓기만 하고 범위가 다르네요. 일반 신호기는 범위가 달라서 안 되네. 야, 이래버리면 이게 하나 더 짓는다 치면은 두 칸 빼야 되지. 하나, 둘. 아, 일반 신호기는 나중에 교체를 할 거예요. 교체를 하는데 지금 레이아웃을 짜고 있는 거야? 레이아웃 짠다고? 전기 공급하기 너무 더러운데. 상관이 없구나. 전송 효율이, 아, 맞네. 근데 일반하고 그냥이랑 이게 뭔, 아, 분배 효율 차이가 나니까. 나 전신주 정리. 오케이. 이러면 깔끔하죠. 됐지. 깔끔하게 됐지. 깔끔하게 됐죠. 안쪽에 좋은 거 넣어주고 가운데. 오케이. 그리고 오케이. 스피드. 뭐야, 스피드는 별로 횡령 못 해왔네. 전기. 작업을 쳐야 되는데 안 치네. 자, 보자. 봅시다. 상자 하나 만들고, 로켓 격납고 주변에 뺑글뺑글 돌아가는 건 뭔가요? 이거요, 텔레포트입니다. 지금 뺑글뺑글 돌아가나? 이 신호기 말하는 건가요? 신호기? 뺑글뺑글 돌아가는 게 한두 개가 아니라가지고. <laughs> 뺑글뺑글 돌아가는 게 한두 개가 아니라가지고 잘 모르겠네요. 뭘 말하는 거지?
신호기. 신호기예요. 신호기는 신호기입니다. 신호기는 신호기예요. 모듈의 효과를 전송하는 거예요. 모듈의 효과를 전송해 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모듈을 박아 놓으면 여기로까지 전송 효과가 닿아요. 아, 이거 효율성 모듈이 범위가 좁고 속도 모듈이 범위가 넓네. 아, 이 차이가 있구나, 이거. 아, 그러면 이건 다 안쪽은 효율성 박아주고 바깥쪽을 다 신호기 박아줘야 되네. 맞네. 신호기랑 효율성이랑 범위가 똑같네. 아, 이 차이가 있구나. 이 차이도 있네. 되게 게임 복잡하게 만들어놨네. 아, 귀 아파라, 씨. 이거 왜 근데 안 날라오냐? 이거 보니까 따로인갑다. 큰 거는 큰 것끼리만 옮겨지고 작은 건 작은 것끼리 옮겨지고 그런갑네. 지금 보니까 그래요. 그냥 안 되네. 큰 거는 큰 것끼리, 작은 건 작은 것끼리 된다. 그래요. 그러면 하나, 둘, 셋. 신호기를 끊어내죠. 싹둑. 이거 전신주 이거 끊는 거 단축키가 뭐였지? 인터페이스, 조작, 전신주 끊기, 전신주 끊기. 전신주, 전봇대, 전신주 제거, 시프트 왼쪽 클릭. 클릭이 안 되는디? 야, 와이어리 안 맞잖아. 뭐야 이거. 끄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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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끄져. 와이어리 안 맞잖아. 그렇지. 와이어는 생명이다.
오케이, 전송 받고 있죠. 아, 이거 폐기시키는 것도 일인데 이러면. 날렸으면 안 되는 거 날려버렸네. 날리면 안 되는 거 날려버렸죠. 신호기 찾아야 되잖아요, 이러면. 어딨지? 연구소. 여기다. 복사, 붙여넣기, 오케이. 그리고 빼는 거 여기 있죠? 점프시키고. 오, 존내 길어. 오, 개쩔어. 뭐야 이거. 뭐, 오, 지옥 끝까지 가는데? 와, 간만이다. 저렇게 긴 지하벨트. 이거 끊어버리고, 옮기죠, 일단. 금방 옮길 겁니다. 로켓 연료가 맨 밑에. 그 다음에 저밀도 구조물이 뭐야 이거. 아이씨, 그 와중에 실수했네. 저밀도 구조물. 저밀도 구조물 몇 번이죠? 복사, 붙여넣기, 연결. 일단 발사를 활성화 시켜 놓을게요. 잠깐만. 발사 먼저 활성화 시켜 놓을게. 분배기가 좋은 게 없잖아. 일단은 다이렉트하게 달아놓읍시다. 하나, 둘, 셋. 이렇게 일단 다이렉트하게 달아놓을게요. 쭉. 와, 진짜 기네. 뭔가 아까보다 느린 것 같다. 야, 이러면 이게 안 되잖아. 또 이래 가야 되잖아, 이거. 맞지? 이래 가야 되죠. 이래, 아, 이 중첩이 안 되네. 잠깐만. 이래 하면은 중첩이 되나?
아, 되네. 오케이. 이래 지어야 되죠? 로켓 격납고 여기 있나? 아이씨. 로켓 격납고 나머지 버림 부수면 되죠. 부수면 되고, 로켓 격납고 일단 오케이. 부수는데 너무 오래 걸립니다. 로켓 제어 장치 여기에 저밀도 구조물, 여기에 로켓 연료. 로켓 연료는 넘쳐나네? 넘쳐나는 게 로켓 연료네. <laughs> 비집고 들어갈 수가 없다. 금방 쏘네. 이게 1위 레이아웃이 돼버렸잖아. 그러면 속도 모듈 이러면 좌우대칭이 아니잖아. 맞죠? 좌우대칭이 아니죠. 안으로 집어넣을 수도 없네. 아, 이 전신주 아예 필요가 없네. 아, 좌우대칭이 안 되잖아. 이러면 좀 더 빼도 적용되나? 그럼 대칭이 아닌데? 이 뭔가 이상하죠? 아씨, 이거 왜 짜지? 아, 이거 왜 짜지? 속도는 위아래만? 아, 맞네. 그게 더 효율적이네. 아, 오케이. 현명스, 현명스. 이게 더 빠르죠? 20%, 20%, 오케이. 아, 변전소는 만들어야 돼요. 나중에 만들 건데 일단 이거 먼저 돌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날려버리고, 이 로켓이 좀 빨리 날아갔으면 좋겠는데. 그러면 레이